생각과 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유치원에만 들어가도 동성애를 가르치고 여러분 말도 아직 잘 배우지 못하고 숫자도 모를 아이들한테 이런 것들을 먼저 가르친다고 하는 것이 말이 되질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부산의 교육감 김성주는 이석기 통진당의 부산 공동대표를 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옛날 같으면 이런 사람들 다 간첩들 아닙니까? 이런 사람들이 교육을 책임지겠다고 나왔습니다. 그런데도 교회가 이런 데 대해서 알리지도 않고 말하지도 않고 성경과 정반대되는 이야기를 하고 반사회적인 이야기를 함에도 불구하고 이런 사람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회가 되면은 앞으로 대한민국의 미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년에도 우리가 선거가 있는데 우리 부산 시민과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우리의 자녀를 이렇게 반사회적이고 반성경적인 이런 곳에 노출시킬 것인가? 아니면 바른 교육을 시켜서 자유 대한민국을 이어갈 것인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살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손자, 손녀들이 그냥 귀여운 것이 아니고 이들이 자라서 우리나라를 이끌어갈 것인데 이들의 사상과 생각과 가치관을 완전히 반성경적으로 반사회적으로 바꿔놓는다면 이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는 지금부터도 사람들한테 백 명씩 천 명씩 연락을 해서 내년 선거에는 반드시 하나님을 인정하고 자유민주주의와 시장 가치를 인정하는 이런 후보들이 되도록, 이런 후보들이 당선되도록 지금부터 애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이 이재명 정부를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나라 조선시대에 연산군 말고는 이런 정부가 어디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판사고 검사고 재판부고 완전히 겁박하고 공갈하고 협박하고 이런 것을 우리가 지난 건국 팔십 년 동안에 이런 걸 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것들이 자꾸만 다가올 때에 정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고 시장경제를 지켜서 우리 자녀들, 손자, 손녀들이 온 세계에 나가서 길을 펴고 살아가는 그런 나라를 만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이 민주당은 언론 독재잖아요. 방송을 장악하잖아요. 사법부를 장악하고 입법부를 장악하잖아요. 이거는 바로 히틀러의 나치 세계와 다를 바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세이브 코리아를 시작할 때도 장관들과 정부 인사를 삼십 번이나 줄 탄핵을 시키고 대통령까지 탄핵을 시키고 그러면서도 사법 질서를 지키지 않고 법을 자기들 유리한 대로 갖다 밀어붙이는 이런 것이야말로 민주시민이 막아야 되기 때문에 일어난 것입니다. 옛날 같으면 고등학생도 일어나고 대학생도 일어날 건데 지금 여러분 고등학교 대학생들, 대학 교수들 자기 밥그릇 떨어질까 싶어서 말 한마디 하지 못하고 대학생들도 먹고 사는데 심취해서 이 나라가 어디로 가는 걸 또 관심도 없고 아무도 불의에 대해서, 불의에 대해서 저항하지 아니하니까 목회하고 있는 목사가 일어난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유 대한민국의 법치와 언론의 자유와 입법의 자유를 반드시 지켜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